결혼은 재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영을 보는 겁니다. 하나님, 이왕이면 저는 눈이 시원찮아서 멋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. 그리고 신앙도 좋으면 좋겠어요. 신앙이 좋고 가문도 좋고 멋있는 사람이면 참 좋겠어요. 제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? 아, 조금 더 채우고 기도하라고 그러시는구나. 더 채우겠습니다. 여러분, 내 조건은 안 따지고 무조건 기도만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. 그죠? 내가 그렇게 좋은 가문에 가려면 너도 자격을 갖춰. 입술에 할례를 받아, 마음의 할례를 받아, 심장의 할례를 받아. 이 서너 가지를 한꺼번에 받는 게 은혜 받는 거야. 너 나하고 살자. 그러면 그게 은혜인 거예요. 하나님하고 함께 사는 게 은혜입니다.